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태훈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아 송구스럽습니다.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예견된 폭우 피해입니다. 이번에 13일인가부터 그 장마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장마비가 이제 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면서 이제 많은 비를 전국에 뿌려댔습니다. 비가 많이 내린 곳은 뭐 한 500mm를 넘어서 근 600mm까지 가까울 정도로 이렇게 많은 비를 이제 쏟아냈는데, 자, 비가 이제 많이 내리다 보니까 지반도 약해지고, 그러다 보니 산사태도 나고, 뭐 도로도 유실되고, 제방도 붕괴되고, 뭐 또 인명이 살상되는 그런 사고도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피해 지역이 아주 상당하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 비 피해로 인해서 가족을 잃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던데, 너무 마음 상하지 마시고 어쨌든 주변에서 우리가 좀 많이 도와드리고 해서 이렇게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견된 폭우 피해라는 말은 예견할 수 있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일반적인 상식의 어떤 사고로는 폭우가 천재지변이 어떻게 예견이 되냐? 근데 저는 모든 사안을 역학적으로 접근하고 풍수적으로 해석하는 그런 연구를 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제가 보는 견해는 예견이 가능합니다. 한번 저랑 이렇게 말씀 나누시면서 한번 어떻게 되는 사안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견된 폭우 피해 한번 보겠습니다. 예천의 산사태, 실종자 3명 수습, 44명 사망, 6명 실종. 그러니까 이 피해가 극심합니다. 그러다 보니 특별재난지역 우선 선포 지역은 세종시, 청주시, 뭐 괴산군, 공주시, 논산시, 청양군, 부여군, 전북 익산시, 김제시, 죽산면, 경북 영주시, 문경시, 예천군, 봉화군 등 13곳이다. 윤 대통령 예천, 공주 등 13곳 특별재난지역 선포했죠.
그러다 보니 이제 제가 이제 추려보니까 오송 이제 여기 궁평 2 지하차도, 그 다음에 예천군 효자면 백석리, 이제 요거는 예천군이고요, 예천이죠. 그 다음에 정읍에도 산사태가 발생했고, 논산의 제방 공주가 이제 논산 공주가 제방 붕괴가 많이 됐나 봅니다. 이건 이제 세종시 입구에 있는 오송의 지하차도 사건인데, 현재까지 사망자 13명 확인, 수색 진행 중, 아직도 이제 수색을 진행 중인가 봅니다. 미호강 범람으로 주변도로 진흙밭, 아수라장이죠, 이제. 그렇죠. 여전히 배수 작업 중 지하차도, 사망 9명, 부상 9명, 유가족 명백한 인재다. 이제 그랬네요. 명백한 인재다. 궁평 제2 지하차도 사고입니다. 그 다음에 경북 예천 산사태 쑥대밭, 뭐 이렇게 수재, 물로 인한 피해, 화마, 또 화재, 수재, 그러죠? 근데 화재보다도 수재가 더 무섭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화재는 다 타도 집터는 남아있는데 수재는 쓸려버리면 집터까지 이렇게 없어져 버리니까 더 뭐 다 똑같지만 어쨌든 얼마나 황망하겠습니까? 이거는 정읍이네요. 정읍, 여기요. 정읍시 상암동 내장저수지 인근 도로의 산사태 발생. 여기 팔각정에 있는 이게 내장저수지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논산의 제방 붕괴된 지역이죠. 여기 제방이 붕괴돼서 그러니까 여기가 붕괴되고 이게 강이고 이쪽 안쪽이 그러니까 논밭이었는데 이제 완전히 물이 쓸려 이렇게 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최근에 발생한 이태원 그 참사 사건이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 수재로 인한 이 폭우 피해를 하다 갑자기 뜬금없이 이태원 얘기냐, 그게 아니고 이 분명히 사람이 살상되는 그런 중대한 사건 사고는 아무데서나 막 발생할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그 인명이 살상할 정도의 어떤 사고는 반드시 풍수적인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태원 얘기를 잠깐 하는데, 이게 제가 그때 당시에 이거 이태원 이전에 동영상으로 이렇게 내보냈던 부분이 있습니다. 요 골목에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압사되는 사고였었는데, 여기가 요런 골목이었어요. 요런 골목에서 이제 막 앞뒤로 사람이 꽉 들어차니까 이제 넘어지면서 압사가 됐는데, 그게 제가 최종적으로 그때 얘기한 게 뭐냐면, 지금은 이 동쪽, 여기가 이제 사고 현장인데, 동쪽 내지는 남쪽, 동남쪽이 이 낮으면 이렇게 굉장히 안 좋은 사고나 살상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동남쪽이 낮다는 거는 여기는 땅이니까 이렇지만, 이쪽에 이제 비가 내리면 여기에 물들이 전부 이쪽으로 몰려들겠죠. 동남쪽에 물이 보인다는 얘기죠. 비가 내리면. 그러니까 이게 빗물이지만 사실 이게 기운의 흐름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동남쪽이 낮은 지역 내지는 동남쪽에 물이 보이면 굉장히 흉한 어떤 그 지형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태원도 요 해밀턴 호텔 옆 골목에서 보면 동남쪽이 물이 낮죠. 그러니까 여기가 낮으니까 여기서 사람이 많이 살상됐죠. 자, 그러면 이제 지도를 한번 참조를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궁평 2 지하차도. 자, 여기가 이제 그 오송에 그 사고가 났던 지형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물이 이렇게 지하로 들어가고, 이렇게 이게 이제 지하차도니까 낮았겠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미호강이라고, 미호천이라고 그러죠. 여기 하천이 범람을 하니까 어떻게 돼? 여기 제방 옆에 이런 낮은 데를 통해서 이제 여기가 이제 물이 확 들이찬 거죠. 그래서 사고가 발생했는데, 제가 조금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하여튼 어떤 지점에서 동남쪽에 물이 보이면 굉장히 흉한 상황인 거예요. 지금 구운에.
자, 그러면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 그 풍수적인 관점에서는 동남쪽에 물이 보인다. 그러면 아주 지금 운에는 최고로 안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기를 좀 잘 압니다. 여기를 어떻게 잘 아냐면, 여기 오송에 우리 장태상 교수님이 계실 때 여기 많이 오래 계셨거든요. 제가 이렇게 교수님 찾아갈 때 맨날 이 길을 이렇게 다니던 길이에요. 다니던 길인데 세상에 여기서 이렇게 엄청난 그 사고가 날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자, 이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건 이 사고 난 지점에서 동남쪽에 이렇게 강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안 좋은, 그 사람이 풍수적인 관점에서 사람이 살상될 수도 있을 만한 그렇게 안 좋은 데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또 사고가 났던 데가 어딥니까? 자, 다음은 효자면 백석리. 백석리, 경북 예천군 효자면 백석리입니다. 자, 요번에 사고 난 데가 사실은 이 주변이 뭐 굉장히 다 피해를 봤다 그래요. 근데 그 중에 이번 특히 더 여기 효자면 백석리 안에 여기 마을, 여기 마을 이런 데가 다 그러니까 토사에 휩쓸려서 사람이 뭐 한 근 10명 실종됐다가 지금은 이제 많이 수습을 했고, 한 6명인가 이제 아직은 또 이제 실종자로 찾고 있다고 그래요. 이게 이런 데가 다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근데 이게 왜 무너져 내렸냐면 동쪽 내지는 남쪽, 동남쪽이죠. 여기서 보면. 그렇죠? 동남쪽에 물이 보이니까 여기 산들이 다 무너져 내린 겁니다. 여기 다 산들이 무너져 내려가고 다 쓸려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그 다음에 전라북도 정읍의 내장산에 있는 그 내장 저수지.
보죠. 자, 이게 전라북도 정읍에 있는 내장 저수지입니다. 그런데 사고가 어디서 났냐면 여기 보이면 여기 팔각정이 보이죠. 요 산이 무너진 겁니다. 요 산이. 여기가 절개지가 내리는 거죠. 저도 정읍에 연고가 있어서 여기를 자주 가봤죠. 이게 지금 내장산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이름도 내장산 저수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오르막인데 이렇게 올라가면 저수지가 시작되는 이 부분인데, 요 끄트머리에 있는 여기가 무너져 내린 거예요. 여기 팔각정 밑에 있고. 근데 이 지점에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 지점에서 보면 남쪽과 동쪽에 물이 있는 그런 형국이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사람이 뭐 죽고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택시가 한 대 깔린 건데 어쨌든 뭐 다쳤겠지만 이제 어쨌든 큰 사고 없이 이렇게 했지만 여기가 이렇게 사고가 날 수 있었던 그런 지역이죠. 동남쪽에 물이 보인다. 위험하죠, 굉장히. 자, 그럼 보세요. 자, 여기서 보면 동남쪽에 물이 보이죠. 여기서 봐도 동남쪽에 물이 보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 어떨까요? 여기는 동남쪽에 여기 있는 산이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위험지역이 아닌 거예요, 여기는. 근데 동남쪽에 어디? 뚝방 같은데? 이런 데 다 위험하죠, 동남쪽에. 이런 데 사고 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죠. 그 다음에 성동면 원봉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디입니까? 충남 논산시 성동면 원봉리. 자, 여기도, 자, 여기가 이제 평원이지만 크게 보면 여기가 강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는 산들이 있으니까 비가 내리면 다 이쪽으로 이렇게 쏠린다는 얘기죠. 여기가 제일 낮고. 지금 여기 제방이 다 붕괴됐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 붕괴, 여기가 몇 군데가 붕괴가 된 거예요. 원봉리. 예? 그래서 학교로 다 피난 가고 이제 그랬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동남쪽에 논산천이 흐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보면 여기는 서북쪽에 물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피해가 아닌 거예요. 절대 없어요. 근데 여기는 동남쪽에 물이 보이니까 예, 피해를 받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다시, 예. 자, 이제 비슷한 예로 2011년 우면산 사태가 있었습니다. 7월 26일 화요일부터 28일까지 서울 누적 강수량 587.55 관측 이래 1907년부터 3일 연속 강수량이 가장 많았고, 산사태로 인한 피해자 사망수 62명, 실종자 9명이었고, 주택 침수나 산사태로 3,050여 명이 이재민이 발생했다. 이게 우면산 사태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그때 불교TV에 제가 근무할 때거든요. 불교TV에 가서 이제 강의하고 촬영도 하고 이제 막 이제 그랬던 건데, 그래서 있었어요. 우면산에, 우면산 근처에. 근데 팡 치니까 산속에서 이렇게 밀어져 가지고 이 아파트까지 그냥 쳐버렸죠. 이 불교 TV, BTN 불교 TV가 여기요, 여기입니다. 여기, 요 바로 옆에입니다. 그때, 예, 사고가 나가지고 이 아파트를 쳤죠. 그래갖고 여기서, 또 이쪽 옆에 유치원이 있었어요. 유치원도 들고 쳐 거기서도 인명이 살상되고, 여기도 살상되고, 이제 대단한 사고가 나죠. 대단한 사고가 났는데, 그러면 우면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는 구운이 아니고 춘이라는 때라 동북쪽에는 산이 있고 서남쪽에 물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서남쪽에 산이 있고 동북쪽에 물이 있으면 대형 사고가 이제 발생할 수 있었던 거죠. 그게 이제 한번 다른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면산 같은 데가, 우면산이 남현동이니까 우면산이 여기죠. 이제 방배동이고 여기 사당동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렇죠. 여기가 큰 사고가 났었는데요. 여기가 이제 여기 있죠. 이제 BTN 불교TV라고. 제가 여기 그때 근무했었거든요. 여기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고래당에 쳐서 여기 아파트가 박살나고, 또 요 옆에 유치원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작은 게. 여기 게 있었어요. 그냥 쓸려버렸죠, 뭐. 그런 인명사고. 그러면 여기가 왜 사고가 났냐면, 자, 이 우면산 정상에서 보면요, 이렇게 보면 저기 한강물들이 지나가죠. 한강물들. 근데 한강물들이 이제 벌써 이게 지금 이게 북쪽이니까 약간 높이게 되면, 그렇죠. 이렇게 자, 이게 이제 동북쪽인 거예요. 이게 동북쪽인 거예요. 이게 북쪽이고, 이게 북쪽이고. 그러니까 동북쪽에 산이 있어야 되는데 동북쪽에 한강물이 크게, 특히 이쪽에서 큰 한강물이 들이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리고 서남쪽에 산이죠. 지금 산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왕기의 반대국을 먹어서 이제 들고 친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산사태가 발생해서, 그때 이쪽만 발생한 게 아니고 뭐 여기에도 발생하고 이쪽에도 발생하고 하여튼 많이 발생했습니다. 어쨌든 아까 60여 명 이렇게 살상됐었다 이제 그런 얘기 나오는데, 결론은 지금은 이제 구운이라는 시절이에요. 그래서 동남쪽에 물이 보이면, 예? 동남쪽에 물이 보이면 이거는 지금 왕기의 대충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결론은 구운이 2043년까지니까 2043년까지 동남쪽의 물을 피하라. 동남쪽의 물만 보면 내빼라는 얘기죠. 도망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이렇게 봤는데 동남쪽에, 동쪽과 남쪽을 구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동남쪽에 이렇게 물이 보인다. 이사 가야죠, 빨리. 큰일 납니다. 최악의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고,